You have fun today, okay?
Yeah! 셀러리지요.
어머님이 보내주신 맛간장이에요. 재미 셔츠 입자. 그리고 파르르르 올라오면 물을 한 번 더 넣어주는 게 맛있어요. 한 번에 물을 확 넣는 것보다.
Hello. 우리는 지금 셀러리 만들고 있어요.
반만 넣어주세요.
뭐예요?
거기 반 타게. Oops, what's that? 다 넣어주세요.
넣었죠? 야, 이거 보세요.
여기.
우리 셀러리 만들었으니까요. 아, 아이고. 이거 큰 거 비죠.
네, 이렇게 하고서요. 한번 돌려줄 거예요. 너무 많이 넣으면은 잘 안 돌아가니까 이 정도 넣고 한번 돌려주세요.
내 거도 셀러리 있어요. 이거 보세요. 셀러리지요.
<laughs> 갈아졌어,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사과를 좀 넣어야 돼.
이렇게 했지요.
그래야지 달콤하니까 맛있는 거야. 아! 아, 피나요! 이렇게 아침에 꼭 사고가 납니다. 보여줘.
많이?
그래서 또 한번 돌려줄 거예요.
이제
Good morning. Good morning, 제이은 잘 잤어? Who is pretty? Who's pretty? Me. 쭉쭉 다리가 길어진다. 그럼 하카, 하카, 하카. 아이고, 재민이 예뻐, 재윤이 예뻐요. You have fun today, okay?
Yeah!
Mama, 뽀뽀, I love.
마마, 빠빠, 고, I love you.
벌써? 날씨가 너무 좋아.
아침에 또 막 땀 뻘뻘 흘릴 준비됐어?
아, 몸이 안 풀렸어.
어제 핫밥 먹은 거
아우, 아우, 내 핫팝.
다. 와, 날씨 진짜 좋다. 그래서 여기 메뚜기 한 마리가 있는데? 저 메뚜기 한 마리가. <laughs> 오, 지금 약간 멋있어. 뒤에 햇빛하고 약간 멋있는 느낌. 약간 되게 멋있는 메뚜기 느낌.
6시 너무 이르고.
출장 갔다 와갖고 딱 내 사진 찍어주면 좋은 날씨야.
어?
<laughs>
아, 나 지금 나 주말에도 일하는,
주말에 애슈베리 사진베리 해야지, 사진베리.
주중에는 일하고.
여기가 비가 와가지고 난리가 났었다가 이제 좀 길이 괜찮아졌네. 오늘 무슨 날인가? 왜 저거 해놨지?
아무것도 없는데?
그거 아니야? 그 추석?
추석이잖아 지금.
그 랜턴 페스티벌 있어가지고 맛있는 거 사와요.
집 앞으로 뭐 사올 거 있나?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 요새는 회사 가는 게 그렇게 막 기대가 되지 않아요. 물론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저 예전에는 회사 가는 게 되게 즐거웠었거든요. 가면은 동료들하고 같이 커피 마시는 것도 즐겁고 일하는 것도 너무너무 재밌고 회사 동료들이 한 100명 정도가 있었는데 지금 다 이번에 레이오프가 되고 저희 지금 한 5명 정도밖에 안 남아있단 말이에요. 지금 가도 막 휑하고 그 큰 오피스에 저랑 이제 막 한 두세 명 정도밖에 없으니까 어쩔 땐 아무도 없어요. 재택근무하는 친구도 있고 그러면은 아무도 없어가지고 어쩔 땐 막 약간 오싹한 거 있잖아요. 오피스 들어가는 게. 홍콩 생활을 버티게 해준 게 사실 이 회사 동료들이었었거든요. 친구들도 하나도 없는데 와가지고 같이 동료들이랑 친해지면서 해피아워 하면서 맥주도 한잔하고 이런 게 저한테는 되게 큰 즐거움이었는데 그게 없어지니까 요즘 외로워요. 운동, 회사, 일, 아이. 그냥 기계예요. 운동, 회사, 일, 아이. 요즘에는 그냥 내 일에, 회사에, 아이에, 가족에 그냥 포커스하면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좀 이따 갈 때는 힐로 갈아 신으려고요. 몇 년 전에 만든 건데 아직도 너무 예쁘게 입고 있습니다. 투톤 색으로 만든 레이스가 너무 예뻐요. 미팅 갈 때나 저녁 약속 있을 때, 결혼식 때 엄청 잘 입고 있어요.
Are we the only four left in this office that come in?
It's 18,000 Hong Kong. It's about 600 square feet, so it's not small.
80,000?
18.
18,000?
Yes.
1,600?
Yeah, no, 600.
Oh, 600.
Still, I mean, in Cane Road.
That is really good.
Yeah. It's a walk up, but it's a third floor, so it's not that bad. And the photos looks nice. It's a good.
Hey, you should look at the spacious haunted apartment.
Yeah. Oh, I don't care about that.
Oh, but you don't care even if like someone, if there was like a murder or something, you don't care.
No, it's all right. As long as they don't kill me.
As long as they let us go.
I don't care.
Wow, you guys are so Western. <laughs>
For you, for you, for you, for you, all that I do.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원래 점심시간에 친구들이랑 동료들이랑 같이 막 맛집 부시기 하고 이런 게 제 일상이었는데 맛집 같이 부시러 갈 사람도 없네요. 슬프다. 줄 좀 보세요. 제가 지금 점심 먹으러 일찍 왔는데도 이렇게 줄이 길어요. 와, 앵거스 카페라는 곳입니다. 저만 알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만 알려줄게요. C?
C 飯意粉，意粉嘅，rice OK。
Yeah, don't like 이편, yeah. Wait, rice. Yeah. Thank you. 그 메뉴 있잖아요. 그 매일매일 오늘의 메뉴인데 전 보통 거기서 시킵니다. 여기 진짜 아무거나 다 시켜도 너무 맛있고 가격도 너무 저렴해요. 나왔습니다.
먹고 나오니까 줄이 더 길어졌어요. 와. So is everyone freaking out in Unity community? Everyone's freaking out in Unity community?
Yeah, everyone. I don't see anyone Unity developer say, "Oh, it's okay."
That's not okay. But what's the other alternative if we don't use Unity?
Yeah, there is alternative, but still need to.
여기가 저희 회사 게임룸입니다. 너무 좋죠. 오락실이에요, 오락실. 저희 회사 동료들이 레이오프 되기 전에 바로 전에 만든 건데 다들 즐기지도 못하고 이렇게 문을 닫아버렸어요. 한 5시쯤 되면 같이 당구치고 맥주도 한 잔 들고 하면서 게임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여기 항상 사람들이 복작복작하게 있었는데 이제 아무도 없는 게 너무 허전하네요. 허전하죠. 노래방 기계랑 닌텐도랑 플레이스테이션이 있고 당구 치는 게 있고 다트, 보드게임도 여러 가지가 있고 저기 뭐 스트리트 파이터랑 인형 뽑기 게임. 애들도 여기 오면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laughs> 가끔 주말에 애들 데리고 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제 두 번째 미팅 시작입니다. Let's go. 카페인을 한 번씩 빨아줘야 돼요. Oh my god, hi Matt! How are you doing? 이제 퇴근하고 나왔습니다. 와, 그 애쉬베리 happy hour가 있는 날인데 happy hour 가기 전에 오늘 quick하게 미팅 하나가 있어가지고 센트럴 PMQ 근처에서 미팅 하나 하고 그리고 이제 happy hour를 갈 예정입니다. 아, 너무 기대돼요. 제가 홍콩에서 진짜 많이 자주 소통하던 이 베리님들하고 직접 만나서 얘기하고 수다 떤다니 너무 기대되고 설레요. <laughs> 뭔가 되게 오랜 펜팔이랑 같이 만나는 느낌, 막 아련해, 막 설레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7년 동안 애쉬베리 프로젝트 하면서 정말 만나 뵙고 싶었던 분들인데 갑자기 코로나 터지고 이러면서 못 만나 뵙다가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시간 되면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하고도 만나고, 그리고 한국에 계신 분들하고도 보고, 미국이랑 싱가포르에 계신 분들하고 다 이렇게 두루두루 만나서 happy hour 하고 정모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미팅하러 지금 Exchange Square에다가 차를 댔습니다. 제가 만든 가방인데 진짜 매일매일 써요. 하루도 빠짐없이. 너무 좋아요. 깨알 자랑. <laughs> 예전에 같이 친하게 일했던 직장 동료를 만나러 가는데 그 직장 동료랑 이번에 파트너십을 좀 맺기로 했어요. 인생은 돌고 돈다고 이게 언제 어디서 마주칠지 모르기 때문에 사람이라는 게 누구나한테 최선을 다하고 이게 잘해야 된다는 걸 느껴요. 일을 하면 할수록 와, 미국이든 홍콩이든 한국이든 다 이어져 있구나. 항상 잘하고 최선 다하고 nice하게 해야지. 이게 reputation is everything. 정말. 센트럴 마켓이라는 곳인데 옛날에 원래 재래시장으로 있었던 데를 다 renovation 해가지고 약간 인사동 그 쌈짓길처럼 trendy한 그런 마켓으로 만들었어요. 홍콩 스낵도 먹을 수 있고 되게 힙한 곳으로 만들어놨어요. 이런 되게 홍콩홍콩스러운 찻잔 같은 것도 있고 귀여워요. 미팅 가는 김에 여러분들에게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홍콩 그리우신 분들은 이 홍콩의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도 많이 그리워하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애쉬베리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 한 8년 정도가 됐는데 하면서 항상 베리님들을 직접 만나 뵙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홍콩에서 처음으로 번개 정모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았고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집에 돌아왔습니다. 와, 오늘은 뭔가 엄청나게 많은 걸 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애쉬베리 해피아워도 너무 재밌었고 보면서 와, 이걸 왜 진작 했을까? 이렇게 쉬운 건데 모든 일을 하든 너무 많은 생각을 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세상에 어려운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막상 일을 하기 시작하면. 아무튼 너무너무 재밌었고 앞으로도 해피아워를 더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와주신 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홍콩에서는 물론이고 앞으로 한국이랑 미국이랑 여러 군데서 할 예정이거든요. 여러분들 나중에 하면 꼭 와주셔야 돼요. 아셨죠? <laughs> 그럼 저는 이제 씻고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안녕.